네, 광주 동구남구갑 국회의원 윤영덕입니다. 금융위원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금융위원장으로 취임하신 것 축하 말씀 먼저 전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셨다시피 불명예스럽게도 청문회를 거치지 않은 최초 금융위원장이 되셨다 하는 그런 논란이 여전히 있어서 좀 안타까운 생각도 들어집니다. 무엇보다도 시장의 신뢰를 확보하기 위한 그런 금융 당국의 수장으로서 역할에 저는 더욱더 충실하셔야 될 것이다 하는 그 당부 말씀을 드리면서요. 여전히 뭐 논란이 되고 있고 오늘 저희 회의 과정에서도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을 했습니다만 대표적인 것이 전관예우 논란하고 이해충돌 논란인 것 같습니다. 뭐 다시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최근에 그 금융위원장님과 관련한 그런 논란, 뭐 댓글에 보니까 대표적으로 이번 금융위원장 직 마치면 뭐 은행연합회장으로 가시는 거 아니냐 이런 댓글들도 보이던데, 이런 시장이 갖고 있는 우리 위원장님에 대한 그런 어떤 불신에 대해서 신뢰를 줄 수 있는 말씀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예, 의원님들이 여러 가지 지적하신 사항, 그거는 저는 국민들께서 충분히 제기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어떻게 보면 좀 사려 깊지 못한 행동도 있었다, 어떤 일정, 과정도 있었다는 걸 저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더 신중하게, 더 공정하게, 더 열심히 일을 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뭐 또 하나는 이해충돌 논란인데요. 여신금융협회장으로 계시다가 이제 금융위원장님이 되셨으니까 여권 이익 대변하신 분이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금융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에 대한 우려도 있거든요. 이 부분도 저는 유념하셔야 될 그런 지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유념하겠습니다.
대손 충당금과 관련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대손 충당금 적립 기준 개선안 마련하셨죠?
네. 예.
네.
우리나라 은행들이 대손 비용률 측면에서 미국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더라고요.
네, 숫자적으로 낮게 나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가계대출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고 이거 부실로 연결될 가능성도 있다. 그러면 대출금이 제대로 회수되지 않으면 이제 문제가 은행권 부실로까지 연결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런 그 일각의 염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래서 지금 금융감독원하고 이야기를 해서 지금 향후 불확실성이 많이 크기 때문에 대손 충당금도 더 많이 쌓게 하고, 그다음에 또 대손 적립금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손 충당금은 이제 회계 기준에 의해서 쌓는 거고, 대손 적립금은 또 이제 감독당국의 판단에 의해서 쌓는 건데, 그 관련 제도를 보완하는 방안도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고, 그게 되면은 바로 보고도 드리고 협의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되는 사항을 좀 국회에도 제때 좀 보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알겠습니다.
이제 살펴보니까 은행들 같은 경우에 역대 최대 이익 냈다고 자랑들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배당잔치, 성과금잔치 하면서도 올해 1분기를 보니까 대손충당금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10% 줄었다는 그런 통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원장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그런 우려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잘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번에 마련한 대손충당금 적립 기준 개선안을 보면 잠재부실 위험성 이걸 충분히 반영했는가 하는 그런 좀 우려들이 시장에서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금융위원장님으로서 시장에서 갖고 있는 그런 우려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해주십시오.
예, 일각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테스트 같은 거 할 때 너무 낙관적인 시나리오의 분석을 했다든가 이제 여러 가지 비판, 좀 문제를 제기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거는 저 감독당국도 그걸 알고 있고, 그래서 대손 충당금뿐만 아니라 대손 준비금 쪽에서도 제도도 보완을 하고, 그다음에 그거 좀 충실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도하고 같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 진행 상황 국회에 보고하시면서 제 의원실에도 꼭 좀 보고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윤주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